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의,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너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어, 우리가 어제 묵상한 창세기 이십칠 장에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기 위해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아, 이 사건으로 에서는 분노하게 되고 야곱은 도망을 가기로 결심하게 되죠. 아, 그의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에게 아, 너의 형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멀리 떠나라 라고 말하며 야곱은 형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은 그 여정 중에 도망하는 가운데 일어난 중요한 사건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야곱이 하란으로 가는 도중에 밤에 한 곳에 머물게 되는데 야곱은 그곳에서 꿈을 꾸게 되죠. 그때 야곱은 꿈속에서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서 땅에 이르는 거대한 사닥다리가 놓여 있었고 그 사닥다리 위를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 맨 위에 하나님이 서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 내가 너를 이 땅에, 이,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주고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은 이 땅의 먼 곳까지 퍼져나가게 될 것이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너의 자손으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나의 손이 너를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를 이곳으로 다시 데려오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야곱은 이 꿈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죠. 아, 그는 꿈에서 깨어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것을 깨닫고 두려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구나, 이곳이 하늘의 문이구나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야곱은 그곳에 있는 돌을 기둥으로 삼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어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곳을 베델이라고 이름 짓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 야곱이 서원을 하게 되죠. 어떤 서원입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하신다면 내가 이곳에 다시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라는 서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야곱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야곱은 그 꿈의 의미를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그곳을 떠나 다시 길을 떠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오늘 말씀은 인간, 인간의 계획과 술수를 하나님의 계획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야곱은 철저히 계산된 삶을 살았습니다. 장자권을 자기 형 에서에게 빼앗았고 어머니 리브가와 협력하여 도망하기에 이릅니다. 이 모든 것이 계산 가운데 일어나고 있었죠. 야곱은 이 모든 일들이 자기 주도하에 자신의 계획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누운 그곳 베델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야곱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 삶을, 삶임을 꿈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서원을 잘 보면 여전히 야곱은 자신이라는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조건을 내세우게 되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보호하시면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는 일종의 하나님과 거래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는 것은 야곱의 계획, 야곱의 야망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야곱 가운데 있음을 우리 가운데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걱정하고 또 걱정하는 가운데 나만의 계획을 세우고 또 그 계획이 잘 진행되면 성취감을 얻기도 합니다. 반대로 그 계획이 실패하면 실망과 좌절을 하기도 하죠. 바로 내 계획과 무엇이 삶을 인도한다라는 착각 때문에 이러한 성취감, 이러한 좌절감에 우리가 빠지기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의 계획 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아침 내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그리고 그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곱은 형을 피해 도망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게 되죠. 그 꿈 가운데 하나님은 아브라함, 이삭의 하나님이시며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외로움과 두려움 가운데 장자권을 손에 쥐었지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귀 기울여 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뿐 아니라 기꺼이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힘과 용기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이 하루 가운데 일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도록 내 마음과 내 상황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 계획으로 모든 것이 진행되는 듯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주님 손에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